안녕하세요. 커피백화점의 커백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드린 원두 추출 레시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두에 대한 정보를 말씀을 드리면 에티오피아 무산소 블렌딩이고요. Cup note는 자스민, peach, 리치, grapefruit와 같은 열대과일과 floral한 뉘앙스가 올라오는 cup note입니다. 추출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원두 20g을 코만단테 기준 24 클릭으로 grinding 해주시고요. 추출 온도는 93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30g으로 해서 30초 정도 불림을 해주시고 1차 추출을 50g으로 짧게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2차는 100g, 3차는 기호에 맞게 농도 조절을 하셔서 추출해 주시면 바디감도 있고 텍스처도 괜찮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향기가 좋은 맛있는 커피를 추출해서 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 맛있는 커피 만들어 드세요.
자, 안녕하세요. 커피백화점의 커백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추석 명절에 여러분들의 지인들과 가족들에게 맛있는 커피를 아주 빨리 그리고 간편하게 추출해 줄 수 있는 추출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추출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그라인더 입자입니다. 코만단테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6에서 18 정도의 그라인더 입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물의 양입니다. 총 500g의 물을 사용하게 되는데 처음 300g을 1분 45초 내에 다 부어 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용하는 물의 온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사용을 할 때 한 92도 정도의 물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레시피에서는 96도 정도의 물을 사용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레시피의 핵심은 얇은 입자를 통해서 높은 온도로 빨리 커피를 추출해서 최대한 단맛을 끌어내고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들을 뽑아낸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가족들에게 맛있는 커피를 쉽고 빠르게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체 500g 정도의 물을 사용해서 한 450g 정도의 커피를 추출하게 됐는데요. 사용하는 잔이 한 200g 정도 내외의 작은 잔입니다. 거기에 따뜻한 커피나 아이스 커피를 나눠서 드리면 되고요. 사실 명절에 가족들이 300ml나 400ml 정도의 커피를 한 번에 드시지는 않습니다. 다들 작은 양의 커피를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잔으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맛있는 커피를 가족들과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백화점의 커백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커피가 가끔 어떻게 내려도 맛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정말 내 커피가 맛이 없나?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추출 레시피가 좀 잘못된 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준비해야 될 도구가 하나 있는데요. 하리오 스위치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커피가 어느 구간에서 단맛을 발현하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홈카페를 하시면서 좀 더 맛있는 커피를 추출할 수 있을 겁니다. 테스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라인더 입자로 세팅을 해 놓고 원두 20g을 그라인딩 한 다음에 물 온도는 가능하면 좀 높은 온도, 한 96도 정도 추출을 해줍니다. 한 번에 300g을 다 pouring을 해주시면 되세요. 쭉 pouring을 하시고 스틱으로 교반을 한번 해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1분 정도 침체를 해 주시고 30초 단위로 커피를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 1차는 한 80g 정도 추출을 해 주시고요. 나머지 2차, 3차, 4차는 50g씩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느 구간에서 내 커피가 맛있는 맛이 발현이 되는지를 알 수 있고요. 그거를 토대로 해서 커피 추출을 좀 조정하시면 좀 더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맛있는 커피 드시면서 행복한 홈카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백화점의 커백입니다. 이번 추석에 뜻하지 않게 아주 값비싼 선물을 받게 됐습니다. 바샤 커피에서 판매되는 파나마 라벨리나 게이샤 원두입니다. 250g에 한 40만원 정도 하는 금액이고요. 이 원두는 국내에서 구매한 건 아니고 싱가포르 공항에서 면세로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세가로는 한 20만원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한 거고요. 동생이 선물을 해줘서 집에서 같이 나눠 먹어봤습니다. 제일 맛있는 거는 아무래도 핸드 드립이겠죠. 핸드 드립으로 내려서 먹어봤고, 에스프레소로도 내려서 먹어봤고, 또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심지어 바닐라 라떼까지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먹어보면서 느낀 거는, 우리나라에 있는 이제 로스터리 카페들이 진짜 로스팅을 잘한다, 그리고 캐릭터를 잘 살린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됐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로스팅 타입이 미디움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미디움 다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기름기가 나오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의 게이샤는 라이트에서 미디움 그 사이 정도인데, 요거는 한 1차 팝 터지고 거의 끝날 즈음까지는 로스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게이샤가 가지고 있는 아주 그 플로럴한 뉘앙스, 약간 열대과일, 네, 그런 뉘앙스들은 좀 줄어들고요. 구아바, 밀크 초콜릿 아니면 리치 정도의 달달한 뉘앙스와 카카오 honey dip 같은 그런 코팅되어 있는 단맛 같은 그런 뉘앙스가 좀 강했습니다. 로스팅 타입이 조금 더 같다. 좋은 꽃 향기는 좀 덜하다. 하지만 맛은 있다. 하지만 비싸다. 남은 시간 또 행복하게 보내시고 즐거운 커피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25 더하기 4가 어떻게 120이야? 그래서 120이야. 2, 4, 10이야?